신명기 1장. 모세가 설교한 곳 같대. 이것은 모세가 요르단 건너편 아라바에 있는 광야에서 온 이스라엘에게 한 말이다. 아라바는 숲을 마주보고 파란과 토펠과 라반과 하체롯 디자합 사이에 있다. 호렙에서 세이르 산길을 따라 가데스 바르네아에 이르기까지는 열하루가 걸렸다. 40년째 되던 해 11째 달 초하룻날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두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그들에게 일렀다. 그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족의 임금 시혼을 쳐부수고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사는 바산 임금 옥을 쳐부신 다음이었다. 모세는 요르단 건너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다. 호렙을 떠나라는 명령을 받다. 주 우리 하느님께서 호렙에서 우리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 산에서 오랫동안 머물렀다. 이제 발길을 돌려 떠나라. 아모리족의 산악지방, 그리고 그 부근의 모든 지역, 곧 아라바 산악지방 평원지대, 네겝 해안지대로 가거라. 가나안족의 땅 그리고 레바논과 큰 강 유프라테스 강까지 가거라. 보아라, 내가 너희 앞에 저 땅을 내놓았다. 가서 주님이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사악과 야곱과 그 후손들에게 주겠다고 약속한 땅을 차지하여라. 모세가 우두머리를 세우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나 혼자서는 너희를 떠맡을 수 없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불어나게 하셔서 너희가 오늘 하늘의 별처럼 많아진 것이다. 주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너희는 천배나 더 많게 하시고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빈다. 그렇지만 나 혼자서 어떻게 너희의 무거운 짐과 너희의 송사를 다 떠맡을 수 있겠느냐? 너희는 지파별로 지혜롭고 슬기로운 지식을 갖춘 사람들을 뽑아라. 그러면 내가 그들을 너희의 우두머리로 세우겠다. 그러자 너희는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고 나에게 대답하였다. 그래서 나는 너희 지파들의 우두머리들, 곧 지혜롭고 지식을 갖춘 사람들을 데려다가 너희의 우두머리로 내세워 그들을 각 지파의 천인대장, 백인대장, 50인대장, 10인대장으로 그리고 관리를 맡았다. 또한 그때 나는 너희의 판관들에게도 명령하였다. 너희 동족 사이에 문제가 생기면 잘 듣고 의롭게 재판하여라. 동족뿐 아니라 동족과 이방인 사이에도 그렇게 하여라. 너희는 재판할 때 한쪽을 편들어서는 안 된다. 낮은 자의 말이나 높은 자의 말이나 똑같이 들어주어라.
재판을 하느님께 속한 것이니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너희가 감당하기 힘든 송사는 나에게 가져오너라. 내가 그것을 들어주겠다. 그때 나는 이렇게 너희가 해야 할 모든 일을 명령하였다. 가나안 정찰과 백성의 불평. 우리는 주 우리 하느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호렙을 떠나 너희가 본 저 크고 무서운 광야를 가로질러 아모리족의 산악지방의 길을 따라 가데스 바르네아에 이르렀다. 거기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모리족의 산악지방에 이르렀다. 보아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 앞에 저 땅을 내놓으셨다. 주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여라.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라. 그러나 너희는 모두 나에게 가까이 와서 말하였다. 우리보다 앞서 사람들을 보내어 저 땅을 정탐한 다음 우리가 올라가야 할 길과 들어가야 할 성읍들에 관하여 보고하게 합시다. 나는 그 말이 좋게 들려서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사람을 뽑았다. 그들을 발길을 돌려 산악지방으로 올라가서 에스골 골짜기까지 가서 그 땅을 정탐하였다. 그들은 그 땅에서 난 열매를 따가지고 우리에게 내려와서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저 땅은 좋습니다 하고 보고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올라가려 하지 않고 오히려 주 너희 하느님의 분부를 거역하였다. 그러면서 너희는 천막 안에서 불평하며 말하였다. 주님께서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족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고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셨구나. 우리가 어디로 올라가야 한단 말인가? 우리의 형제들이 그곳 백성들을 보다 우람하고 키도 크다. 성읍들은 클 뿐만 아니라 하늘까지 닿는 요새로 되어 있다. 우리는 또 거기에서 아낙인들까지 보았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하지 않았는가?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다. 그들을 무서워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마라. 너희 앞에 서서 가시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는 너희가 보는 앞에서 이집트에서 하신 것과 똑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실 것이다. 너희는 마치 사람이 제 아들을 업고 다니듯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이곳에 다다를 때까지 걸어온 그 모든 길에서 줄곧 너희를 업고 다니시는 것을 광야에서 보았는데 그 광야에서도 그렇게 싸워주셨다.
그런데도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을 믿지 않았다. 너희가 천막을 칠 곳을 찾아주시려고 또 너희가 갈 길을 보여주시려고 밤에는 불 속에서 낮에는 구름 속에서 앞장서 가시는 주님을 너희는 믿지 않았다. 주님께서 진노하셔 이스라엘을 벌하시다. 주님께서는 너희가 하는 소리를 듣고 진노하셔 이렇게 맹세하셨다. 이 악한 세대, 이 사람들 가운데서는 아무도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여푼네 아들 갈렙만은 그 땅을 볼 것이다. 그는 주님을 충실히 따랐으므로 나는 그가 밟은 땅을 그와 그의 아들들에게 주겠다. 주님께서는 너희 때문에 나에게도 화를 내시면서 말씀하셨다. 너 또한 그곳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너의 시중을 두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가 바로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해줄 사람이니 너는 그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어라. 그리고 적의 약탈물이 되리라고 너희가 말한 너희 어린아이들과 아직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할 줄 모르는 너희 자식들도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그 땅을 주어 그들이 차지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발길을 돌려 갈대 바닷길을 따라 광야로 떠나라. 그러자 너희는 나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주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주 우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 싸우겠습니다. 너희는 저마다 무기를 들고 산악지방으로 올라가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너희 가운데 없을 것이니 너희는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마라. 그래야 너희가 적 앞에서 패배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너희에게 일렀지만 너희는 듣지 않았다. 너희는 주님의 분부를 거역하고 주제넘게 산악지방으로 올라갔다. 그러자 그 산악지방에 살던 아모리족이 너희에게 마주나와 벌떼처럼 달려들어 너희를 내몰았다. 그들은 세이르에서 호르마까지 뒤쫓아가며 너희를 쳤다. 너희는 돌아와 주님 앞에 울었지만 주님께서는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으셨다. 그래서 너희가 그렇게 오랫동안 가데스에 머물렀던 것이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